안녕하십니까요. 봉블립니다요. 여기는 푸노의 페루라는 곳이고요. 한 삼십오 일 정도 페루 여행을 마치고 이제 볼리비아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아, 저번에 트레킹하고 나서 추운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때부터 따뜻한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카페 콘레체 라떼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이 카페 콘레체를 마시니까 작년에 걸었던 순례길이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그때가 그립습니다. 제가 이 라떼를 입문했던 게 순례길이었는데 새록새록 하군요. 아쉽네요, 페루 끝나니까. 약간 애증의 도시였, 애증의 나라였습니다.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진짜 많은 나라긴 한데 투어 막 투어 껴서 가야 되고 그런 것들이 많아서 약간의 스트레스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렇다고 막 투어비가 또 막 비싸가지고 엄두도 못 내는 그 정도의 가격대들은 아니라서 항상 거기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차라리 아싸리 비싸면은 체념하고 할 생각도 안 할 텐데 합리적인 가격에 투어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약간 머리가 아팠던 나라였던 것 같아요. 양날의 검? 그런 마인드? 이게 국경인가 보다. 볼리비아 입성. 아, 이 숙소를 너무, 너무 멀리다 잡았네. 숙소까지도 꽤 걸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숙소입니다. 코파카바나가 숙소가 꽤 비싸더라고요. 여기가 제일 싼데 하루에 칠 달러, 거의 만 원 돈이죠? 경주 유스호스텔 느낌인데?
어, 뭐야, 도미토리가 아니네? 엘지 엘지 티비 많이 쓰더라고 여기. 어. 어, 아침 일찍 버스 타는 거보다 그냥 저녁에 한 열 시간씩 버스 타는 게 더 편한 것 같다. 좀만 쉬고 나가보, 좀만 쉬고 나가보겠습니다. 예. 만약에 콜롬비아에서, 아니 콜롬비아래, 페루에서 볼리비아 넘어오시는 분들은 볼리비아 국경 넘기 전에 그 환전하라고 한번 세워주거든요. 거기서 절대 하지 마세요. 거기서 제가 아까 콜롬비아 돈이 남아서 환전을 했는데, 아씨 계속 콜롬비아라고 하네. 페루 돈이 남아서 환전을 했는데 거의 환전 개쓰레기로 쳐졌거든요. 확실히 여기 도시 도착해서 환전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진짜 훨씬 이득이에요. 거의 한 오 퍼센트는 이득인 것 같은데? 거기서 괜히 바꿨네. 여기 와가지고 볼리비아노 쓸 일도 없었는데. 아이. 여기 페루, 볼리비아 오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꼭 먹어보세요. 쿠스케냐 트리고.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쿠스케냐가 흑맥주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이 트리고, 트리고 보이시죠? 트리고. 트리고 이게 제일 맛있어요. 제 스타일입니다. 와, 이게 호수입니다. 바다가 아니라. 이따 저기 올라가서도 한번 볼 건데 티티카카 호수. 그래도 뭔가 상징성이 있는 호수 아닙니까? 세상에서 제일 높은 호수. 해발 몇 미터야? 무려 삼천사백팔십 미터. 이 삼천사백팔십 미터에 물이 이렇게 많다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제가 지금 최근에 맥주를 잘 못 마시고 있었거든요. 이게 고산지대라 그런지 맥주 먹으면은 막 숨이 막히더라고요. 약간 제가 구십오 킬로그램 때 신발끈 묶으면은 숨 안 쉬어지고 그랬는데 약간 지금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고산지대 오셔서 숨 차는 거는 약간 돼지 체험해 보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건강에 문제 있는 것 같은 느낌. 호수가 바다 같으니까 좋은 점이 있네요. 약간 해안가에 앉아있는 느낌을 주면서도 그 뭐랄까 짠내가 안 나는 그게 좋아요. 그 바닷가 앉아서 맥주 먹으면은 뭐 그 짠내 낭만도 있겠지만은 짠내가 안 나서 너무 좋습니다. 감성이 좀 죽이긴 하죠. 약간 이 앞쪽으로 보면 양양 느낌이 좀 나기도 하고요.
뭔가 안 한 것 같다 그랬는데 유심을 안 샀습니다. 으아, 엔텔 엔텔과 그레텔. 십 일 무제한이 육십 볼리비아노. 비싼 건가 모르겠다. 아직 볼리비아노에 대한 개념이 없어가지고. 이제 코파카바나 전망대 가고 있는데 이 동네는 왜 다 길이 다 오르막길이 다 이 모양이냐. 오, 얘네 봐. 얘 진짜 때깔도 좋고. 먹을 게 없다. 미안하다. 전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개 아니면 새로 태어나고 싶어요. 개는 대신 안데스 산맥에 사는 개들. 이쪽 지, 이방, 이쪽 지역에 사는 강아지들은 다 뭔가 잘 먹기도 하고, 잘 먹기도 잘 먹는 것 같고, 자유롭기도 자유로운 것 같고, 사람들이 막 미워하지도 않고, 막 깜짝 놀라고 막 이러지도 않고, 사람들이 되게, 그리고 표정이 밝아요, 강아지들이. 그래서 되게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다들. 근데 뭐 저 지금도 행복합니다. 뭐 개 못지않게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슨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곳인가. 저기도 십자가, 저기도 십자가, 여기도 십자가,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확실히 뭔가 뭐 종교적인 그런 게 있는 건가 보네. 전 봉식봉식교라 한번 패스. 여기서 봐야 되네. 아, 그냥 파노라마네. 진짜 개쩐다. 개쩔, 개쩐다까지는 아니고 좀 쩐다. 이 정도. 아, 제가 여기서 맥주 마셨어야 되네. 아, 너무 아쉽다. 어이? 닫았어, 문? Hola? Comida? Comida?
Eh, trucha.
Trucha?
¿Sí?
아, trucha? 오케이, sí.
Ya.
어, Trucha 티티카카?
Sí.
아, 오케이. 티티카카에서 온 송어입니다. 송어. 송어더라고요. 멸치도 있습니다. 멸치. 가시도 먹는 건가? 음. 가시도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튀겨가지고 바짝바짝 합니다. 오, 간이 진짜 잘 됐다. ¿Cuánto cuesta? Veinticinco. Gracias. 이십오 솔이면은 가격도 나쁘지 않다. 저 생선 퀄리티에 비해. 아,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좀 열받는 게 좀 이따 내려올걸. 한 삼십 분만 이따 내려올걸. 추워가지고 일찍 내려왔는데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좋습니다. 아, 볼리비아 콜라. 이것도 볼리비아에만 있는 건가 봐요. 아무튼 마무리, 마무리하자. 제가 마추픽추하고 아우산가테 트레킹 갔다 오고 나서 약간의 현타? 이제 여행한 지 백 일도 지나고 해서 현타가 한번 올 때가 되긴 했었는데 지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냥 오늘 하루 찍어보자 해서 오늘은 좀 찍었습니다. 그래서 좀 노잼일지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